안녕하세요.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자, 이번 매물은 충청북도 보은군 수한면에 위치하고 있는 한적한 위치 남향밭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토지인데요. 면적은 2631제곱미터, 평수로 796평 되겠습니다. 자, 앞에 큰 도로가 있습니다. 교차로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 토지까지는 정식 도로로 해서 들어갑니다. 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 이 도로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20~30m 정도 들어가면 우리 토지가 있고요. 우리 토지 들어가기 전에 왼쪽에는 전원주택이 한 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가 폭이 5m 도로입니다. 5m면 상당히 넓은 그런 도로죠. 자, 앞에 큰 도로가 있는데 저 큰 도로가 나기 전에 있었던 도로로 추정이 됩니다. 자, 우리 토지 앞에는 현재 상업용 건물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상당히 한적한 그런 대도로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포장이 좀 돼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우리 토지가 시작이 됩니다. 면적 796평 되고요. 지목은 답입니다. 현재는 보시다시피 전으로 쓰고 있고요. 거의 평지에 가까운 완경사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건폐율 20% 적용이 되는 보전관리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곳이고요. 단차가 보이는 토지가 보이고요. 바로 그 윗부분까지 우리 토지 경계로 추정이 됩니다. 토지 중간에 와 있습니다. 앞에 상업용 건물이 있고요. 2차선 도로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 서쪽으로 말씀드렸던 전원주택이 보이고요. 그리고 우리 토지 북쪽으로 우리 토지 위에 또 땅이 있고요. 동쪽으로 야산이 위치를 하고 있는 남향토지입니다. 촬영 시간이 오후 1시 정도 됐는데요. 일조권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종일 햇볕은 쨍쨍 들어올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현재 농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현재 로타리를 쳐놓은 상태고요. 자, 위로 갈수록 약간 평지, 그리고 중간쯤에는 약간의 완경사 그런 토지 형태를 갖고 있고, 보시다시피 토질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현재 여기까지 농사를 짓고 있는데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단차 위에 약간 더 올라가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이 추정은 위성지도를 보고서 저희가 추정을 한 거고요. 조금 있다가 저 위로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물건지 바로 위 토지는 보시다시피 현재 묵어있는 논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하고의 단차는 약 2m 이상 높은 단차를 보이고 있고요. 우리 토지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훨씬 더 앞전망이 상당히 멋있게 잘 나옵니다. 앞에가 정남향이 되겠죠. 자, 차량도 많지 않고 조용하고, 자, 인근의 대도시에서 접근하기 편한 국도 톨게이트가 있기 때문에 진출입로도 상당히 편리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즉시 건축 가능합니다. 면적이 약 800평 정도 되니까 두 분이서 나란히 체류형 쉼터 혹은 주택을 짓고 귀농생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대전까지 약 40분, 청주까지 1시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까운 고속도로 IC까지는 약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오염시설이라고는 전혀 보이지 않는 너무 조용하고 따뜻한 그런 토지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영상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